오른쪽 그림에서 각이 주어졌어. 삼십 도고 오피의 길이가 이래. 그랬을 때 이제 얘네들이 계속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고 내리고 계속 이렇게 지그재그로 내렸어. 그랬을 때 얘네들의 길이의 합을 구하래. 어차피 한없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등비 급수가 될 거야. 첫째 항하고 공비 찾는 문제야. 그럼 먼저 이 길이 먼저 찾아보자. 여기가 삼십 도니까 이 대 일인 건 알겠지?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루트 삼일 거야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P, 피원은 여기가 일이야. 그래서 일 더하기. 그 다음에 피원, 피투 요 길이를 구할 건데 여기가 육십 도잖아. 그럼 여기가 삼십 도야. 또 마찬가지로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야. 그럼 여긴 이분의 일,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. 그래서 두 번째 항이 이분의 루트 삼 찾았어. 솔직히 여기까지 하고 멈춰도 돼. 이게 첫째 항이고 얘가 공비를 찾는 것만 하면 되는 거니까. 그래도 그냥 하나만 더 찾아볼게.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 도면 여기가 육십 도야. 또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야. 그럼 여기가 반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. 그리고 이것의 루트 삼 배니까 피투, 피쓰리는 바로 여기다 루트 삼 곱해서 사분의 삼이야. 그래서 이렇게 나가. 그러니까 이렇게 쭉쭉쭉 갈 거야. 어차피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이분의 루트 삼 맞아. 왜냐면 여기다가 이분의 루트 삼 곱하면 얘 나오잖아. 그래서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일로 수렴해. 이렇게 찾으면 돼. 그러니까 얘는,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얘는 자꾸 줄어들어야 돼. 그래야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들어가서 수렴하는 거야. 일단은 이를 분자분모에 곱하고 그 다음에 유리화를 하자. 어차피 이 플러스 루트 삼을 분자분모에 곱하면 합차해서 일이고 얘는 이 플러스 루트 삼. 끝이야. 요렇게 푸는 거야.